온도와 압력 변화에 따른 물질의 상태 변화는 물질의 상평형도로 설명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먼저 압력이 일정할 때 온도가 증가하면, 즉 일정 압력 하에서 온도를 증가시키면 이 그림에서 선을 그으면 자, 이렇게 그으면 되겠죠. 이 경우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자, 이 점이 상평형도에서 삼중점이라고 부릅니다. 물질의 세 가지 상태가 공존하는 점을 말하는데, 자, 삼중점 이상에서는 고체, 액체, 기체와 같이 상태가 변하고 삼중점 이하에서는 고체, 기체와 같이 상태가 변합니다. 성화성 물질이 이렇게 상태가 변하죠. 다음으로 온도가 일정할 때 압력이 증가하면, 즉 일정 온도 하에서, 자, 일정 온도니까 이렇게 선을 그으면 되겠죠. 자, 일정 온도 하에서 압력을 증가시키면 역시 삼중점 이상에서는, 자, 그거 볼까요? 기체, 액체, 고체와 같이 상태가 변합니다. 삼중점 이하에서는 기체, 고체와 같이 상태가 변합니다. 이해되셨길 바랍니다.